사람이 만든 것은 어떤 것이든 숨겨진 결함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것들에 열광하면 완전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악을 행하는 삐뚤어진 세대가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